국민연금만 믿었죠. 그게 전부일 줄 알았거든요. 55세에 퇴직한 전직 공무원 김성태 가명 씨는 평생을 한 부처에서 성실히 일해왔습니다. 야근도 많았고 민원인 상대하랴 스트레스도 적지 않았지만 그래도 정년까지 버티면 국민연금은 나오겠지란 생각 하나로 버텼습니다. 그런데 정작 퇴직 후 삶은 전혀 달랐습니다. 예상보다 턱없이 부족한 연금, 생각보다 빠르게 줄어드는 예금, 계속 올라가는 물가, 그 모든 현실이 덮쳐왔죠. 300만 원이면 충분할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써보면 이게 정말 빠듯하더라고요. 많은 퇴직자들이 그렇듯 김 씨도 국민연금 하나만 믿고 은퇴를 맞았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은퇴가 어떤 현실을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이 상황에서 어떻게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지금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를 진지하게 생각해 볼 때입니다. 본문 은퇴 후 300만 원의 진짜 의미 그리고 우리가 놓친 것들. 1. 은퇴는 출발이지 끝이 아니다. 은퇴하면 이제 좀 쉬어야지라는 생각이 들죠. 하지만 문제는 퇴직 이후에도 매달 월급처럼 고정 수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김 씨의 경우 국민연금으로 약 130만 원, 그 외에 퇴직금 일부를 정기예금으로 돌려 이자 수입 30만 원 정도, 그리고 아파트를 처분한 뒤 월세로 전환해 임대 수입 140만 원, 이렇게 해서 총 300만 원 정도의 수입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작 써보면 고정비가 너무 많아요. 건강보험료, 식비, 관리비, 교통비, 양가, 부모님 용돈까지 놀러갈 생각은 아예 못해요. 2. 국민연금만으로 산다는 환상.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은퇴 후 생활비 전부를 책임져 줄 거라는 믿음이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은 2025년 기준으로 약 110만원 선. 공무원 경력자라도 150만원을 넘기 어렵습니다. 부부가 함께 받더라도 250만원 수준. 특히 단독 가구일 경우 생활이 더 빠듯해지죠. 김 씨는 말합니다. 퇴직 전에야 월 500만원 넘게 받았으니 괜찮았죠. 근데 은퇴하자마자 소득이 반의 반도 안 되는데 지출은 그대로예요. 결국 쓰던 습관부터 줄이지 않으면 감당이 안 됩니다. 3. 실전 사례로 본 은퇴 후 300만 원의 삶. 사례 1. 아파트 팔고 임대 수입으로 연명 중인 김씨. 앞서 언급한 김성태 씨는 아파트를 팔고 전세로 이사했습니다. 그리고 그 돈 일부로 오피스텔을 매입해 임대를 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입자 교체기에는 공실 위험도 크고 보수비, 세금 등 생각보다 순수익이 많지 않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공실 한 달만 생겨도 월세 수입이 끊겨요. 그럼 바로 생활비 구멍 나요. 이게 진짜 스트레스예요. 사례 2. 퇴직 후 3년 편의점 야간 알바 시작한 이모 씨.
경기도에 거주 중인 이모 씨 58는 공무원 퇴직 후 국민연금만으로 생활했지만 2년 차부터 저축이 거의 바닥났습니다. 결국 밤 10시부터 새벽 6시까지 편의점 야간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서글프죠. 하지만 자식 등록금도 있고 제 용돈도 있어야 하잖아요. 일하는 게 덜 불안하긴 해요. 사례 3. 유튜브로 제2의 인생 도전 중인 박씨. 55세에 퇴직한 박모 씨는 퇴직 이후 수입 만들기라는 주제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입니다. 초반엔 조회수도 안 나와 좌절했지만 꾸준히 올리자 최근 한 달 수입이 50만 원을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창피했죠. 그런데 이젠 나도 나름 콘텐츠 생산자잖아요. 월 50만 원이라도 추가 수입이 생기니 자신감도 생기고요. 마무리. 은퇴 후 진짜 필요한 건 현실 인식과 두 번째 수입. 많은 분들이 은퇴 준비를 이야기할 때 국민연금, 퇴직금, 예금 정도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엔 그 정도로는 버티기 어렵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지속 가능한 수입을 하나 더 만들어두는 겁니다. 월세든 유튜브든 블로그든 온라인 셀링이든 알바든 어떤 형태로든 월 50만 100만 원이라도 추가 수입이 있으면 은퇴 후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수입은 퇴직 후가 아닌 퇴직 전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현실은 생각보다 빠르게 찾아오고 준비하지 않으면 시간이 아니라 불안만 쌓이게 됩니다. 김 씨의 말이 가장 현실적입니다. 나는 국민연금이 있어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인생 그렇게 단순하진 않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한 5년 전부터 준비했으면 훨씬 덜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단순한 연금이 아니라 은퇴 이후에도 돌아가는 내 인생의 시스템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은퇴는 여유가 아니라 관리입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준비해 볼까요? 국민연금만 믿고 은퇴하면 안 된다. 이 말 이제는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여전히 연금이면 충분하겠지라고 생각하며 은퇴를 맞을까요? 실제로 은퇴 이후에도 월 300만 원 남짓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겪는 현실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던져줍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사례들을 통해 오늘은 국민연금 이후를 준비하는 실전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 국민연금은 기본 수단일 뿐 생존 수단은 아니다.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건 이겁니다. 국민연금은 기본 생활을 위한 최소한의 사회적 안전망입니다.
2025년 기준 20년 이상 납입한 사람들도 평균 수령액은 월 120만원 내외입니다. 여기에 퇴직금과 조금의 저축이 있더라도 기대 수명이 85세를 넘는 시대에는 고정 소득이 꾸준히 들어오지 않으면 버티기 어렵습니다. 한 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국민연금은 라면값은 주는데 팥값은 내가 벌어야 하더라고요. 정확한 표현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로 충분하다는 믿음은 현실과 멀어도 너무 멉니다. 국민연금은 은퇴 후 생활의 기초 틀이지 완성된 도구가 아닙니다. 2. 월 300만 원으로 살 수는 있지만 살만하지는 않다. 이 말도 중요합니다. 월 300만 원이면 분명 최소한의 생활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노후의 여유는 없습니다. 건강보험료 부부 기준 월 20만 원 이상, 아파트 관리비, 전기가스 요금 월 20만 원, 식비 2인 기준 월 60만 80만 원, 교통비, 통신비 등 월 20만 원 이상, 경조사, 부모님 용돈, 예비비 등 월 30만 원 이상. 이렇게 계산하면 벌써 15만 200만 원은 기본 지출입니다. 거기에 병원비, 취미, 문화생활, 자녀 지원 등이 더해지면 300만 원은 딱 생존 수준일 뿐입니다. 결국 은퇴 후에도 현금 흐름이 꾸준히 돌아가야만 삶의 질이 유지됩니다. 3. 실전 전략, 은퇴 전에 준비해야 할 세 가지 제2의 수입원 만들기. 임대소득 안정적이지만 준비는 오래 걸린다. 부동산 임대소득은 전통적인 은퇴 준비 수단입니다. 하지만 공실 위험, 세금 부담, 보수비 등을 고려하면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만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현금화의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자산입니다. 그래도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가능하다면 거주 목적 부동산 외에 소형 오피스텔 한 채라도 은퇴 전 마련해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월세 60만 70만 원만 돼도 은퇴 후엔 심리적 안정이 크게 달라지니까요. 근로소득 가벼운 알바부터 정규 파트타임까지 일하는 은퇴자가 늘고 있습니다. 편의점, 택배 보조, 행정 아르바이트, 온라인 강의 등 다양하죠. 1일 4시간, 주 3일만 일해도 월 70만 100만 원 수입이 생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체력과 시간 조절입니다. 은퇴 전부터 주말이나 저녁 시간을 활용해 시범 근무를 해보는 걸 권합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 이상의 노후의 루틴을 만들기 위한 훈련이죠. 디지털 소득, 유튜브 블로그 전자책 쿠팡 파트너스. 디지털 기반의 수익은 은퇴 이후 가장 유망한 모델 중 하나입니다. 퇴직한 5060대들이 경험 콘텐츠를 유튜브로 올리거나 블로그로 정리해서 전자책으로 연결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블로그 하루 2포스팅 6개월 후 월 2,050만원 광고 수익. 쿠팡 파트너스 연계 소비 링크 통해 월 1,030만원 가능. 유튜브 수익화 꾸준히 올리면 월 5만 100만원 현실적.
특히 공무원 출신 분들은 정책 해설, 민원 꿀팁, 행정 절차, Q&A 등으로 차별화된 콘텐츠 제작이 가능합니다. 4. 은퇴 후 가장 중요한 자산은 일할 수 있는 능력이다. 제가 상담한 수많은 은퇴자 중에 공통적으로 잘 적응한 분들이 있습니다. 특징은 단 하나, 은퇴 후에도 뭔가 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일이 돈이 되든 안 되든 나를 필요로 하는 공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사람을 살게 만듭니다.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정서적으로도요. 지금 55세, 60세이신 분들이라면 앞으로 30년을 더 살아야 합니다. 이 긴 시간을 단순히 연금으로만 버티긴 어렵습니다. 몸은 은퇴해도 생각은 은퇴하지 말라는 말 진짜입니다. 마무리. 국민연금은 기초일 뿐 노후 자립 시스템이 있어야 산다. 국민연금만으로는 은퇴 후 삶을 온전히 꾸릴 수 없습니다. 결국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현금 흐름이 끊기지 않는 시스템을 은퇴 전에 만드는 것입니다. 부동산이든 디지털 콘텐츠든 파트타임 일이든 관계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속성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준비하면 내일은 달라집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당신이 바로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늦기 전에 국민연금 이후를 고민해 보세요. 그리고 작게라도 당신만의 두 번째 수입원을 만들어 보세요. 그게 당신 은퇴의 진짜 보험입니다.